로마서 9장 14절부터 24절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달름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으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자 하사 멸하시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이스라엘에서 난 사람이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것, 우리는 6절을 통해 이미 들었어요. 그리고선 바울은 이런 얘기를 하죠. 아브라함의 동일한 씨로 말미암아서 이스마엘이 태어나고 이삭이 태어났어요. 근데 하나는 육신의 자녀고 하나는 약속의 자녀예요. 내년 이맘때라고 이야기했던 이 아들이 과연 정말로 약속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자녀를 선택하지 아니하시고 약속의 자녀를 선택하셨다는 거죠. 또 하나는 야곱의, 온따 하나는 이삭의 몸에서 난 두 아들입니다. 쌍둥이로 태어난 이 두 아들, 여러분 에서와 야곱의 문제예요. 이미 에서와 이 야곱의 문제를 볼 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태어나게 악을 행하지도 아니었고 선이 무엇인지도 모른 그때 하나님께서는 리브가를 통하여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야곱보다도 에서보다도 야곱을 더 사랑할 것이라는 이스라엘의 관용적 표현이죠. 뭐뭐보다 더 나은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할 것이네. 아니, 선도 모르고 악도 모르는데 에서보다 야곱을 선택하신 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요. 당신의 절대 주권이시요. 이 선택에 의해서 말하기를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 다시 말하면 택하심은 곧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랬더니 사람이 묻습니다. 세 번째 내용이죠. 오늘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사람들은 물어요. 하나님이 불의한 거 아니야? 왜 하나님 마음대로야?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성경이 이제 세 번째 이야기로 말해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출애굽기 33장에 나타난 말씀이에요. 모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시옵소서. 그리고 함께하여 주소서. 하나님은 누구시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긍휼이라는 말은 이 긍휼, 자비, 동정 이 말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어머니의 자궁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잘 보면 이러한 긍휼은 철저하게 긍휼을 베풀 자의 것이에요. 나이가 긍휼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해서 긍휼이 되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불쌍히 여긴다라는 말도 도와주기를 갈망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보실 때 불쌍히 여김을 받고 긍휼히 여김을 받을 때 하나님이 당신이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 하나님이지 사람이 있지 아니하다라는 거예요. 16절에 말하죠. 그런즉 원하는 자로, 내가 원해, 원하는 바로 말미암도 아니고 또 달름박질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다. 노력한다라고 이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이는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매일 이런 얘기가 있죠. 매일 어떤 한 사람이 한 동네에다 다니면서 노크를 하면서 10,000원을 주는 거예요. 매일같이 10,000원을 주다가 어느 날 10,000원을 안 줬더니 이 사람이 난리들이 났네. 아니, 왜 10,000원을 안 줘? 근데 여러분, 이 10,000원을 준 이가 누구예요? 주고 싶은 이의 마음이에요. 매일 10,000원을 줬던 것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10,000원을 주지 않는 것뿐이에요. 근데 이 10,000원을 받았던 사람이 당연하게 이 10,000원을 왜 주지 않냐고 화를 내고 호통을 치고 자기 것이냐 이렇게 대들어요. 그 사람 마음이에요.
주다 보면 어느 날 또 받다 보면은 그것이 당연한 줄 알고 착각을 해요. 오늘 주권은 누구에 있냐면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성경 속에 보면은 이러한 세 번째 이스마엘과 이삭의 이야기, 또 이삭의 아들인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이어서 모세와 또 오늘 이집트의 왕인 바로에 대한 이야기. 이 성경 속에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바로를 선택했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는 세웠다 그래요. 일반적으로 프로리돈 이런 말을 써요. 이 말은 이런 말이에요. 임명에 세우다, 지명하다 이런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엑세이로 왜 이리 발음이 어려워요. 이 히브리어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다른 말이 아니에요. 깨우다는 뜻이 깨우다. 어떤 잠에 푹 잠에 서 있는 사람을 깨워서 이 사람을 세운 거예요. 깨웠다는 이 말은 죽음에 또는 아니면 죄의 어둠에 빠져서 푹 잠들어 있는 그를 깨웠다는 거예요. 그의 뭔가를 깨웠어요. 이걸 깨웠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오늘 바로의 어떤 모습을 깨웠을까요? 오늘 하나님은 그가 죄지었도록 완악하도록 완고하도록 깨운 것일까? 자, 오늘 성경을 한번 다시 한번 잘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18절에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니라. 바로를 선택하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기도 하는 이 하나님, 완악하게 하신 하나님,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주권은 누구에 달렸냐면 하나님께 달렸어. 내가 완악한 것은 내가 한 게 아니야. 하나님이 하는 거야. 우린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 완악이라는 말은 이런 뜻이에요. 가죽을 오래 두다 보면 가죽이 딱딱하게 굳어지게 되고 그리고서는 가죽을 버리게 되죠. 그렇죠? 이 딱딱한 가죽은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버려야 돼요. 근데 여기에 완악하다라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완악하다는 말은 버려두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이 마음속에 이런 완고함, 이런 딱딱함, 이런 마음을 가졌던 사람, 이 바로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했으니까는 바로는 책임이 없어? 책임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 1장 24절까지 나타난 말씀, 그러니까 로마서 1장에 보면은 이런 말을 쓰고 있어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그들에게 보이셨다라고 이야기. 19절에 말하죠. 그런데 그들이 마음이 미련해서 어두워져서 그들은 결국은 어떻게 하냐면 마음의 정욕대로 내버려 둠을 당했어요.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몇 가지 재앙을 일으켜 주셨어요? 10가지 재앙을. 결국은 하나님이심을 보였어요. 나타내셨어요. 만인 중에 온 누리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인지 감추셨어요. 철저하게 드러내 보여주셨어요. 그러면 마음을 완고하게 한 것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 완악함은 자신의 마음에 하나님이 당신을 보여주고 드러냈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이미 자기 마음에 결정한 대로 행한 것뿐이에요. 하나님이 보이시고 보이시는데 그 마음이 돌이키지 않아서 완악하게 된 것이에요. 그들의 이 완악함을 하나님이 드러낸 것뿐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딱딱한 마음을 드러내시고 완고한 마음을 드러내시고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 그들의 마음에 당신을 나타내 보여주셨지만 그들의 이 완고하고 완악한 마음이 드러날 때 결국 심판의 길을 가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 섰을 때도 여전히 그 마음이 완고하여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가잖아요. 자기 아들이 죽었음에도 돌이키지 아니하고 자신의 나라 민족 중에서 정말로 첫째 되는 아들들이 다 죽었음에도 그 완고하고 완악한 마음이 돌이키지 않아서 결국 내버려둠을 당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되어져 버렸어요. 돌이켜 돌이켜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마음이 돌이키지 않는 이 완고하고 악한 마음은 스스로 내버려둠이 되어졌고 하나님은 이러한 마음에 그들을 심판대로 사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들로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냈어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홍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드러내는 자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성경에 다시 한번 우리에게 묻습니다. 자, 성경에 19절에 말해요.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하나님이 잘못된 것 아니야? 하나님이 왜 당신 마음대로 그렇게 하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허물하는 이 질문이 어떤 질문일까요? 자, 성경에 18절에 그러죠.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일을 긍휼히 여기시고자 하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니라 라고 이야기할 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질문, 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이게 뭐라고요? 자, 19절에 말하죠. 그 뜻을 대적하느냐. 대적이에요. 그 다음 절에도 말하죠. 사람아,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께 감히 반문하느냐. 이 반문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걸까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질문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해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렇게 하셨을까?
왜 나의 인생의 건강상의 문제, 재정적인 문제, 관계성의 문제, 삶의 이런 문제를 내버려 뒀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남을 탓하고 있어요. 근데 이 모든 조건은 하나님의 당신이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는 당신의 뜻이 담겼어요. 하나님이 약한 자를 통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시는 당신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나타내 보여주셨는데 이 마음에 완고하고 완악하고 딱딱한 마음은 내버려둬 내버려둬 이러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에 순종하기보다는 이 바로처럼 완고하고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적대시하고 대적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성경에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20절에 지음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만든 뭔가를 만들었을 때 여러분이 토기장이가 돼서 막 주물럭주물럭해서 한 진흙을 가지고 여러분이 귀에 쓸 그릇을 만들 수도 있고 천이 쓸 그릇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 그릇이 감히 나에게 대드는 거예요. 왜 나를 그렇게 만들었냐고. 그럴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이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런 싸가지 그러면서 그 반죽을 딱 해가지고 그냥 집어던져 버릴지 몰라요. 화가 나가지고. 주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내게 있어요. 내 마음이야, 내 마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나는 멋진 그릇이고 잘난 그릇이고 괜찮은 그릇이고 그래야만 돼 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문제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오래 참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요. 형편없는 그릇이고 사람 같으면 쓰다가도 말다 집어던져버릴 그릇이에요. 여기서 그릇이라는 말이 있어요. 자, 21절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이 그릇이에요. 스키오스라고 이야기하는 이 그릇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를 상징할 때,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 어떤 도구를 말할 때요. 근데 여기 보니까 권한이라고 또 말하네. 이 권한은 주권, 권리 행사를 말해요. 여기서 만들이라는 것은 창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릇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자기가 어떤 마음이냐면은 주권을 자기에게 둬. 성경에 보면은 포도원 지기가 어느 날 아침에 나와서 7시에 9시에 12시에 3시에 5시에 사람을 불러서 써요. 아시죠? 그랬더니 포도정 그리고 너에게 하루에 1데나리온씩 원래 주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5시에 부른 사람에게 1데나리온을 딱 줬더니 다른 사람 괜히 기대를 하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3시 됐으니까 나는 더, 그리고 12시 됐으니까 더, 9시 됐으니까 더, 7시 됐으니까 더. 그러나 그 주인은 한 5시에 온 사람, 1시간 일한 사람에게 1데나리온을 주는 것을 기뻐했고, 그리고 나머지들은 그걸 보면서 자기들이 1데나리온을 받는 것에 화를 내고 주인을 악한 자로 생각하는데, 이거는 주인의 권한을 무시하는 거고 자기 마음대로 주인 행세를 하는 거예요. 권한은 누구에게 있어요? 주인에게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하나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아합 시대 때 아합이 범죄하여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도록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비가 내리지 않을 때 그릿 시냇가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은 뭐냐면은 당신의 종인 엘리야를 먹이시는 일이에요. 이 먹이시는 일을 누구를 통해서 하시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까마귀를 보내요. 까마귀는 부정한 짐승이에요. 생각할 때 까마귀는 절대 닿는 것마다 그 짐승과 어떤 피부가 접촉되거나 그의 모든 어떤 입에 접촉된 모든 것들은 부정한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먹이셨어요. 아니, 하나님 왜 저렇게 그러셔? 다른 짐승들도 참 많은데 왜 하필이면 까마귀야? 그러나 권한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주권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예요. 묵상에서 나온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 좋은 그릇이 많은데 불구하고 그곳에서 가장 형편없고 쓸모없는 그릇을 들어서 매일 주인이 거기다 물그릇을 길러서 우물까지 왔다 갔다 해요. 어느 날 그릇이 딱 보니까는 그곳에 꽃들이 많이 펴 있어요. 주인이 원한 것은 뭐냐면 이 쓸모없는 그릇을 통하여 물이 새는 이 그릇을 통하여 그곳에 우물을 길르고 오가면서 그 꽃들에게 물을 주면서 꽃이 활짝 피고자 하는 당신의 뜻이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는 왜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나요? 왜 이 모양인가요? 그러지만은 사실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긍휼을 베풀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22절에 말하죠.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그릇 누굴까요? 우리예요, 우리. 24절에 말한 것처럼 유대인 중에 뿐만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 부르신 이라고 말한 것처럼 주님이 우리가 볼 때 당장 이 그릇들은 멸하기로 준비된 그릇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긍휼을 참으시고 긍휼로 참으셔서 대단하지도 않고 부족한 저희들, 이스라엘을 선택할 때 민족 중에서 가장 약한 자들을 불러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참아주셨어요. 내 성격 같으면은 조금만 모기가 내 마음에 오면은 화가 나서 딱 때려갖고 죽이고 싶은 이 마음이 삶 속에 날마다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에게 대적하면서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냐고, 내 삶을 왜 이따구로 만들었냐고 대적하면서 악한 우리에게 진노의 긍휼로, 진노의 그릇으로 멸하지 아니하시고 은혜와 긍휼로 참아주시고 참아주시고 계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에요. 그럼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다시 뭘까요? 첫 번째 봤던 것처럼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우리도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말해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걸 깨달을 때 비로소 변화가 일어나요. 닉 부이치치가 이 하나님을 만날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송명희 씨가 그럴 때 변화가 일어난 거고, 죽으려고 죽음의 길에 가다가도 이 하나님을 만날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그러면 우리가 왜 변화될 수 없느냐? 그 하나님을 모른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아주시고 임재하셔서 오늘도 까마귀 같은 나, 오늘도 심판대로 던져질 수밖에 없는 이 불의의 이 그릇을 참아주신 이 하나님, 오늘 그 앞에 서 있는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함으로 그 은혜들을 누려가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